열왕기상 십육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제가 대신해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삼십팔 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터를 쌓을 때에 맏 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여로보암의 죄를 가볍게 여긴 아합왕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모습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끊임없이 죄를 반복하기 시작합니다. 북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들의 죄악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영향을 끼치지요. 그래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도 여호와께 범죄하기 시작합니다. 반복되는 죄를 통하여 하나님은 노하셨고 죄의 결과 사망과 심판이 계속 반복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전에 모든 왕들의 죄를 아주 가볍게 여기는 왕 한 명이 등장합니다. 바로 아합입니다. 아합은 오므리의 아들입니다. 오므리를 이어서 사마리아에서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립니다. 이 아합 왕의 문제가 무엇이었는가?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합은 이전 모든 사람들의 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더욱 악을 행한 왕입니다. 특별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아주 가볍게 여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아합은 죄를 아주 가볍게 여기며 특별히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습니다. 여기서 엣바알은 바알과 함께한다 혹은 바알을 예배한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바알과 함께하는 사람, 바알을 예배하는 사람, 그 집안의 딸과 결혼하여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때부터 아합은 이세벨과 함께 바알을 섬기며 바알을 예배하기 시작합니다. 이를 시작으로 아합 왕은 물론 온 이스라엘은 수도 사마리아에서 바알의 신전을 짓고 그 바알의 신전 안에서 바알을 숭배하는 죄악으로 물들기 시작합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보면 사마리아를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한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게 하였더라. 아합은 수도 사마리아 그곳에 있는 바알의 신전과 제단을 쌓고 그곳에 바알의 신의, 신의 아내로 알려진 아세라 상까지 쌓으며 이전의 모든 왕보다 온 이스라엘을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는 나라로 변하게 했던 하나님께 보시기에 악한, 또 하나님 보시기에 노하게 했던 왕으로 이스라엘에 다스리기 시작합니다. 자, 이 아합 시대 때 얼마나 죄를 가볍게 여겼길래 온 이스라엘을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로 만들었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를 성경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마지막 삼십사 절에 보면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악한 아합 왕의 시대에 얼마나 죄를 가볍게 여겼는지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 성을 다시 건축했다는 것입니다. 여리고 성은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첫 번째로 통쾌하게 무너뜨려 주신 성이 바로 여리고 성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 했던 아주 상징적인 상이 바로 여리고성 아닙니까? 하나님은 그때 여리고성이 다 무너진 후에 이스라엘의 지도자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서 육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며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하나님은 이 가나안 땅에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렸는데 누구든지 일어나 이 무너진 여리고성을 쌓으면 그 사람 저주받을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저주는 맏아들과 막내 아들, 사랑하는 자녀를 잃어버리는 아주 강력한 저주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런데 아합 왕이 얼마나 죄를 가볍게 여겼는지, 이 아합 왕 때문에 바알을 숭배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죄를 가볍게 여겼는지 이 무너진 여리고성을 다시 세우기까지 시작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저주받을 것이다. 자녀를 잃을 것이다. 그것과 그 모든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가볍게 여기며 하나님이 저주받는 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서슴없이 걸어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 결과 히엘이란 사람은 맏아들과 막내 아들을 잃게 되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가 이래서 참 두렵다 싶습니다. 죄로 인하여 사망에 이른다는 것도 참 두려운 일이지요. 죄가 반복되어진다는 것도 참 두렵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의 왕들, 죄는 끊임없이 반복되어집니다. 그러나 죄가 정말 두려운 이유는 오늘 말씀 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죄를 가볍게 여기며 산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죄가 반복되고 반복되다 보면 이제는 죄를 아주 가볍게 여기며 우리는 살아간다는 것이죠. 요즘 세상을 보면 어떻게 저런 죄를 지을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 어떻게 이리도 죄를 가볍게 여길까? 너무나 많은 일들이 우리 주변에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죄가 정말 두려운 이유는 이제 죄를 가볍게 여기는 우리의 마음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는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제가 가볍게 여기는 죄가 무엇인지 하나님 가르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제가 가볍게 여기는 죄가 있다면 오늘 회개할 수 있도록 주여 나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죄를 가볍게 여기는 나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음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아합처럼 그 아합이 다스렸을 때 이스라엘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저주도 가볍게 여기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모든 일을 순종하지 않는, 죄를 가볍게 여기는 우리 하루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이제는 다시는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 하루가 되기를 우리가 함께 오늘 새벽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할 때 여호와 보시기에 더욱 악을 행하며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겼다. 삼십 절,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지 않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행하는 것을 가볍게 여기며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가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절 말씀에 여호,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우리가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아니해야 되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된다는 것을 깨닫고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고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가볍게 여기는 죄를 깨닫게 하시고 이제는 그 죄와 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 하루가 되길 우리 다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시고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 또 기도 제목들 붙잡고 기도하시고 오늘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죄를 가볍게 여겼던 이 아합처럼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볍게 여기는 죄가 있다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보시기에 더욱 악을 행하며 아버지 오히려 죄를 가볍게 여기는 이 악한 마음이, 이 연약한 마음이, 이 후세한 우리의 마음을 주님 돌이켜